어떻게 좀 만나게 되셨는지 첫 만남이 궁금하거든요.
네.
네.
첫 만남은 작곡가 임종수 선생님 댁에 제가
네.
맞아요.
인사드리러 갔다가 강문경 씨는 순창 집에서 아버지의 강이라는 그 MR 반주 CD를 본인이 아르바이트를 한 1년에 걸쳐서 한 300만 원 정도를 마련을 해서 MR을 만들어서 찾으러 온 거였어요. 그 날이 나하고 모르는 사이인데 약속한 것도 아니고 그냥 순창에서 아침 버스 타고 올라왔고 저는 전날 가기로 했었는데 좀 게으름 피우다가 못 가서 <laughs> 그 다음날 가게 다시 잡아서 갔는데 그 시간대가 딱 맞았던 거예요.
아. 네. 네네. 우연히 이제 보신 거네요.
우연히. 근데 거기서 만났는데 그냥 연습을 몇 년 시켰는데 한번 네가 목소리 한번 들어봐 줄래? 라고 해서 선생님이 그래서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저는 한 몇 년 정도 후배 가수 양성하려고 찾고 있었어요.
음. 아, 후배를.
전국적으로 6, 7년. 근데 많은 분들이 오디션을 봤는데 사실 조금 제가 선택을 못했어요. 여러 가지 제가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네.
근데 딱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였었어요.
어.
뭐 부잣집 아들도 아니고 그리고 무슨 앨범을 낸 적도 없고, 예, 그리고 판소리를 했다라는 거에 저는 저희 돌아가신 아버님이 경기민요를 굉장히 잘하셨던 분이거든요, 저희.
어. 어.
네.
근데 판소리를 했다라는 게 사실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었어요. 근데 목소리 듣는 순간 제가 아버지의 강이라는 노래를 듣고 너무 많이 울었죠.
아.
예.
아.
아마추어의 노래를 듣고.
야.
그래서 아, 다시 한번 제대로 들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그 다음날 스튜디오로 다시 오라고 해가지고 제대로 듣는 순간 제가 결정했어요.
이 친구다. 아, 근데 아까 살짝 말씀하셨지만 나는 조건이 있었다.
네.
뭐 앨범을 안 내야 되고 여러 가지 조건이 있었는데 어떤 조건이었는지 세 가지요.
네. 딱 세 가지였어요. 나하고 똑같은 케이스에 저의 성장기 저 너무너무 가난하게 자랐거든요.
맞아.
첫째, 가난할 것.
그랬지.
아, 가난한 것.
가난할 것.
가난할 것.
어.
둘째, 부모님과 형제가 계신다면 애틋할 것.
아, 서로 사이.
예, 셋째, 자나깨나 꿈속에서라도 노래할 것.
네.
와. 야, 이거 진짜 어려운
노래에 대한 애정.
아니, 그럼 다른 거는 내가 이해가 되는데 얼마나 가난했길래
조건이에요. 예.
저요?
그 예.
저는 학교 다닐 때 생활보호 대상자여서 육성회비만 1년에 두 번 몇만 원씩 냈어요.
아, 그때 말씀해 주셨.
맞아.
예, 저는 너무 가난했었고.
그때 저희 나오셨을 때도.
저는 육성회비는 아닌데요. 뭐랄까 부모님의 어떤 지원을 받고 그렇게 공부를 하는 게 아니었고 혼자서 그냥 아르바이트하고 사실 학교 제가 대학교를 전공을 판소리를 했었지만
예.
네.
물론 저보다 어려운 사람들도 되게 많고 어려운 친구들도 많지만 저는 학자금 대출을 받아서 이제 다니다가 그게 4학년까지 졸업을 하게 되면 4천만 원, 5천만 원 되니까요.
너무 많아지죠. 예.
네.
근데 그걸 갚을 자신도 없었고 그리고 일단 액수로만 따지니까 너무 무게감이 큰 거예요.
네.
그래서 1학년을 다니다가 그만뒀고 거기서 이제 혼자 아르바이트 하면서 이제 임종 선생님 댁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예, 다녔거든요.
생활도 또 해야 되니까, 그쵸.
고시텔에서도 살았었고 고시원에서 그러니까 그런 거.
네.
근데 저는 노래는 끝까지 놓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아마 그런 걸 조금 기준으로 삼았고 제일 중요한 게 제가 그날 처음 뵀을 때 이렇게 늘어진, 그땐 저는 늘어졌다고 생각 안 했었는데 늘어진 카라티?
높이 샀어요. 저는 기본이죠. 예.
응.
그걸 입었어요.
네, 네. 네.
지금 생각해보니 많이 늘어져 있었더라고요.
아, 어떡해.
지금 행운의 옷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사실 홈쇼핑에서 세 개 사는 거 있잖아요.
네.
3종. 그걸, 예, 그거 샀거든요.
3종 세트.
그걸 입고 다니셨구나.
입었는데 지하철에 갔는데 다 그 옷을 입고 있는 거예요. 서울에 올라왔는데. 그래서 그런 거를 저는 이제 인지를 안 하고 있다가 그리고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가방 중에 제일 좋은 가방을 가지고
선생님 보시고.
또 나름 그 자리가 자리니까, 예.
왔었거든요. 나름 메신저백.
네.
그게 저는 빈티지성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했는데 와, 진짜 말 그대로.
네. 그냥 빈티지였네요. 아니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서주경 선생님께서
네.
네, 너무
키워준다고 얘기하셨을 때, 야, 이거는 진짜 나한테 다시 못 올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네.
처음에는 의심을 했어요.
아, 의심을 오히려.
너무 이 배려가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의심이 되는 거예요.
어.
이분 왜 그러시지?
네.
뭐 때문에 그렇지? 왜 그러지? 뭐 이런 생각?
난 그 정도가 아닌데 막 이렇게 혼자 막 생각했대요.
지금 보면 몸에 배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배려, 처음에 그러니까 서주경 선배님이 외모적으로 세고 외형적으로 좀
스타일이.
예.
외국 분위기가 좀
그렇죠,
그렇죠.
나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외국의 배우 분위기가 좀 나니까 예, 약간 남미?
스페인적인.
<laughs> 그쪽이 좀 나니까 왜 좀 거리감이 좀 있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아, 나라까지. 어렵기도 하고 워낙
네.
그리고 좀 세요.
대선배님이고.
이렇게 눈빛이나 이런 게.
예.
예.
그렇지 않니?
<laughs>
그렇지 않니? 밥 먹어야지. 이런 거가 좀 예, 정확히.
좋은 말씀인데 세게 나와.
그래서 저는 그런 게 이제 왜 이렇게 세게 나오지? 이런 생각도 들고 일부러
네.
다 나오네 이제.
좀
예, 많이 컸는데요.
큰일 났다. <laughs> 그래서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게 저한테 배려를 한 거더라고요.
예.
좀 편하게 나에 대해서 이미지를 더 어필을 하기 위해서 서주경이라는 사람 많이 알아라 이렇게 이제 기회를 주신 거고
네.
예.
하다 보니까 발음 고치는데 그런 게 좀 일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아무래도 전라도라서 허였는 D, 뭐 즈,
아. 아, 그렇지, 그렇지. 노래할 때.
뭐 예, 뭐 이런 게 좀 이렇게 지읒자가 조금 많아요.
어.
근데 그걸 노래할 때 좀 많이 썼어요.
아.
본인도 모르게.
못 느끼고 있었는데 지금은 뭐 사랑, 시옷자 뭐 이런 것도 정확하게 전달이 되고 그 커버하는 방법.
네.
어.
그러니까 아나운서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아나운서 시험 볼 때 이렇게 연필을 불고 이렇게 볼펜
예.
하는 것처럼.
불고 하는 것처럼 노래를 그렇게 했으니까 집에서.
야, 그러니까 두 분이 참 노래를 정성 들여 부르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니 서주경 선생님은 후배 양성이 사실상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 우리 레전드 선생님들도 본인 노래 하는데 집중하시지 뒤에 후배를 생각하는 분은 거의 안 계세요.
맞아요. 네.
사실 그렇죠.
그런데다가 우리 속담에 뭐 검은 머리 뭐
예.
아, 지금 거두지 마라.
거두지 마라 이런 말 있잖아요.
예.
그런 말처럼 진짜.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우리 문경 씨는 지금 서주경 씨를 만나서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행운의 사람을 만난 건데 반대로 서주경 씨는 그러면 이 행운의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고통이 있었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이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그렇지. 그 물질적으로도 그렇고.
네, 뭐
예.
마음, 돈 뭐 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가 아니라 돈이 문제죠.
예. 아, 예.